광복절이 69번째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거리는 물론 곳곳에 휘날리는 태극기가 눈에 띄었습니다. 시민들은 한자리에 모여 다채로운 행사도 즐겼는데요. 윤봉길 의사의 일생을 담은 연극에 눈물을 훔치는 시민도 있었습니다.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광복의 여운을 김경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독립운동에 일생을 바쳐 젊은 나이에 순국한 윤봉길 의사. 연극과 부채춤, 어린이들의 난타 공연과 광복절을 기념하는 타종식까지. 일본의 식민 통치에서 해방돼 진정한 조국을 품에 안겨준 영광의 날. 69번째 광복절을 맞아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태극기를 흔드는 시민들, 만세 소리에 감격해 눈물을 훔치는 모습도 보입니다. 한켠에선 대형 태극기가 펼쳐지고 기념 사진 촬영과 중학생들의 태극기 그리기 체험도 한창입니다.
시민들이 좀 많이 참여를 해서 광복절의 참 의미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와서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와서 한번 보면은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지 않겠나 싶고요.
거리에는 가로수마다 태극기가 휘날립니다. 광복로라는 명칭에 맞게 사람들과 어우러진 크고 작은 태극기가 지난 독립 당시 기쁨의 여운을 전해줍니다. 광복절 분위기는 지하철에까지 번졌습니다. 전동차의 바닥과 출입문, 벽면에 1945년 당시 부산의 거리와 조국의 독립을 기뻐하는 시민들의 이미지가 붙었습니다. 손잡이에는 소형 태극기를 부착해 광복절을 기억하고 체험하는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부산의 곳곳을 물들인 태극기와 다양한 풍경을 자아낸 기념 행사를 통해 시민들의 가슴이 뜨거워진 광복절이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경원입니다.